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요, 광복 이전에 유행했던 트로트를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광복 이후부터 1970년대까지의 트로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1945년 8월 15일 한국이 드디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후 사회, 정치, 경제, 문화 등 모든 것이 달라졌는데요. 이 광복 이후부터 1970년대까지 또 격동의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6.25 전쟁, 휴전, 또 국가 재건을 위한 1960년대 도시화, 산업화, 또 70년대 유신. 그때는 사실 놀거리도 지금처럼 풍부하고 다양하지 않았잖아요. 그렇다면 그 시절 어떤 트로트가 유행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 줬을까요? 자, 그러면 1950년대 트로트부터 볼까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1950년 6.25 전쟁이 발발을 하고요. 1953년 휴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헤어져서 피란지로 또는 전쟁터로 나가야 했습니다. 그 시절에 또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줬던 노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남인수가 노래했던 가거라 38선 같은 노래는요. 광복 이후에 남북이 분단될 것을 우려했던 그 마음을 담아서 불렀던 노래이죠. 그리고 굳세어라 금순아, 또 이별의 부산정거장, 이런 노래들 같은 경우는요. 6.25 전쟁으로 헤어져야 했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데요. 또 미아리 눈물고개 이렇게 시작하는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요. 반야월 씨가 본인의 딸 수라를 잃고 그 아픔을 노래에 담았던 곡으로도 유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트로트가 당대인의 호응을 얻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당대인들의 마음을 그대로 절절하게 반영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광복 이전까지는 사실 단조의 좀 슬픈 트로트가 유행을 했다면요. 광복 이후에는요. 이른바 장조의 트로트, 좀 신나는 트로트가 등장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별의 부산정거장 같은 노래죠. 이 노래가 지니고 있는 이야기는 결국은 피난지를 떠나는 그 아픔과 슬픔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노래는 굉장히 흥겹습니다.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 많은 피난살이 서름도 많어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인데요.
이별의 부산 정거장.
약간 좀 슬픈 이야기를 조금 흥겹게 풀어낸 이런 노래들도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6.25 전쟁 이후에 국가 재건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장조의 트로트를 의도적으로 권장하기도 했는데요. 이 시기에 또 재미있는 현상 중에 하나는 이국적인 풍물이나 인물을 소재로 한 또 그러한 정치나 정서를 보여주는 이른바 이국성을 담은 노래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6.25 전쟁 당시에 연합국 참전국을 위시해서 수많은 서양의 많은 나라들을 직접 간접 경험했던 것하고 또 1950년대 이후 미국을 통해 유입된 다양한 서양 문화의 영향으로 이런 이국적인 노래가 등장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제목도 되게 다채롭습니다. 차이나 맘보라던가 워싱턴 블루스라던가 별들이 소근대는 홍콩의 밤거리 이런 홍콩 아가씨라던가 샌프란시스코, 페르시아 왕자, 아리조나 카우보이 다양한 국적의 나라들이 노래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또 이러한 이국성을 표출한 노래들이 등장한 것은 당시 정치적 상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검열이 심해지고 또 그때마다 불려다니는 것에 염증을 느낀 많은 작사자와 작곡자가 정치와 무관한 이국적인 노래를 만들어 부르기도 한 건데요. 또 이 시기 또 대표적인 노래로 진중가요를 들 수 있죠. 바로 전장에서 불렸던 노래고요. 신세영의 전선야곡, 심연옥의 아내의 노래, 금사향의 님 계신 전선, 또 현인의 전우야 잘자라, 전우의 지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이런 노래들도 진중가요로 당시에도 인기를 얻었고 전장에서 굉장히 힘든 군인들을 위로해 주었던 수없이 많은 노래들을 당시 대중가요 가수들이 불렀던 셈이죠. 자, 1950년대 트로트가 이렇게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데는 그 당시 사람들의 삶과 당대인의 아픔을 노래로 그려줬기 때문인데요. 자, 1960년대는 어땠을까요? 1960년대는 크게 팝 계열의 노래와 트로트 계열의 노래가 인기를 얻은 시대입니다.
여러분 아마 그런 이야기 들어봤을 겁니다. 지금 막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온 뭐 이런 멘트가 한명숙 씨한테는 실제 그랬습니다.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이 노래가요, 1961년 여름 우리나라를 강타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베트남, 뭐 중국 할 것 없이 동남아에 큰 인기를 얻으면서 제가 한명숙 선생님께 직접 들었거든요. 동남아 공연 끝나고 김포공항에 내리자마자 바로 또 공연장 가가지고 노래를 불러야 하셨대요. 그야말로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막 마치고 돌아온 한명숙, 이렇게 되는 거죠. 팝계열의 노래의 대표적인 것이 노란 샤스의 사나이라면요. 1964년에 발표되었던 이미자의 동백아가씨는 대표적인 트로트인데요. 트로트는 팝 계열의 노래와 다르게 향토적인 정서를 드러내면서 전통의 노래로 인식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미자, 또 눈물의 연평도의 채숙자, 동숙의 노래, 뭐 문주란, 바다가 육지라면 조미미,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1960년대 여성 트로트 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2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약 60여 년 동안 음반 한 6,000개의 노랫말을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노랫말에 가장 많이 등장한 직업이 뭐였을까요? 바로 마도로스인데요. 무려 437번 등장을 합니다. 이 중 절반이 1960년대에 유행한 노래인데요. 마도로스는요, 외항선의 선원을 의미하는 네덜란드 마토로스에서 유래를 했고요. 오기택이 불렀던 영화 주제가 마도로스 박, 백야성 씨가 노래한 뭐 잘 있거라, 부산항, 마도로스 부기, 마도로스 도돈바, 마도로스 기타, 마도로스 사랑, 뭐 마도로스 멋쟁이 등등 이렇게 많은 마도로스 노래가 등장하는가 하면요. 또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노래들도 등장을 하는데요. 1959년 9월 11일 한반도를 강타한 태풍 실화호에 희생당한 어부들을 추모하는 채숙자의 눈물의 연평도가 대표적입니다. 또 1962년에는요. 조두형 군이 납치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각종 언론을 비롯해서 많은 단체가 조두형 군을 찾기 위한 범국민적인 운동을 벌였고요. 가요계에도 두영 군을 찾기 위한 운동이 번졌는데요. 이미자 씨의 두영이를 돌려줘요. 또 동요 산토끼를 샘플링한 두영아 같은 노래가 출연을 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1964년에 황금심 씨가 노래했던 눈물의 신금단, 이 노래도 남북 분단의 비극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노래이면서 실화를 담고 있는데요. 1964년에 남북으로 헤어져 살던 남측의 아버지 신문준 씨와 북한 육상 대표로 도쿄 올림픽에 참가했던 딸 신금단 선수가 14년 만에 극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바로 도쿄 올림픽 현장에서였는데요. 하지만 당국의 협의 없이 이루어진 만남이었기 때문에 고작 7분여 만에 헤어지면서 많은 사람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신문준, 신금단 부녀의 만남은 당시 분단의 비극을 전 세계에 알릴 정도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눈물의 신금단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금단아 이렇게 부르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이런 실화를 바탕으로 한 노래들이 1960년대에 등장을 했고요. 도시의 정서를 표현한 그런 트로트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배호 씨가 부른 돌아가는 삼각지, 또 안개 낀 장충단공원, 비 내리는 명동, 이런 서울의 지명을 사용해서 도시적 정서를 표현했지만 이런 노래들도 결국은 우리 삶 가까이에서 많은 대중의 호응을 얻었던 노래죠. 배호 씨는 누군가 지하 9층까지 내려가는 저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멋진 저음으로 도시의 정서와 질감을 표현하면서 당대인의 호응을 얻어냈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 또 주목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남진 나훈아 씨의 대결 구도입니다. 지역도 한 분은 전라도, 한 분은 경상도로 다르고요. 이미지도 좀 달랐는데요. 두 분 모두 팬덤을 형성했죠. 게다가 두 분 모두 지금도 활동하고 계시는 2023년 현재도 활동하고 계신 현역 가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나훈아 씨는 2023년에 새 앨범 새벽을 발매했는데요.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갈매기 춤을 직접 추는 등 아주 젊은 감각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새롭게 어떤 혁신적인 모습으로 또 트로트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신 정권에서 1975년에 있던 대마초 파동, 또 가요 정화 운동으로 많은 가수들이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가요계가 침체기에 들어선 건데요. 그 틈을 비집고 대중의 인기를 얻은 것이 바로 트로트 고고 혹은 고고 트로트라고도 불린 록 트로트입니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런 송대관 씨의 해뜰 날 이런 노래도 있고요. 김훈의 나를 두고 아리랑, 채연의 오동잎 한잎 두이, 오동잎 같은 노래, 난 정말 몰랐었네, 최병걸의 난 정말 몰랐었네, 사랑만은 않겠어요, 윤수일의 사랑만은 않겠어요, 이런 노래들이요. 정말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노래이면서 당시 큰 인기를 얻었던 록트로트입니다.
이 시기 또 여성 가수로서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심수봉 씨를 언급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대학가요제에서 그때 그 사람을 피아노 치면서 부르던 모습을 기억하는데요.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이 심수봉 씨의 이 노래는요, 정말 재즈한 느낌이 강화된 저 재즈 트로트의 모습을 또 보여주거든요. 우리나라 대중음악사 또 트로트의 역사에서 심수봉 씨가 지니고 있는 위상도 대단한데요. 이렇게 1945년 광복 이후부터 1970년대까지의 트로트를 시대별로 쭉 따라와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1980년대부터 현대 트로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래하는 교수 장유정이었습니다.
평생학교.